일단 여러분들 그 지금까지가 바로 그 3단계 라디칼 중합에서의 첫 번째 스텝, initiation step에서의 일단 rate expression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initiator half-life, 그 다음에 이제 initiator의 efficiency, 그 다음에 KG factor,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propagation이죠. 어떻게 보면은 인간도 역시 탄생, 그 다음에 이제 성장, 그 다음에 이제 죽음, 뭐 이렇게 다 나눠지듯이 역시 라디칼 중합도 탄생이 이니시에이션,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은 이제 이쪽에서는 전개, propagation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죽음은 이제 뭐 termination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니시에이션도 중요하고 termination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고분자를 만들려고 하면은 고분자의 그 propagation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factor가 되는 거죠. Propagation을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이제 고분자 반응을 조절을 해서 수율이라든지 그 속도를 우리가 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step, propagation을 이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은 일단 여러분들 initiator가 열분해가 돼갖고 두 개의 primary radical을 내놓고 요 두 개의 primary radical이 일단은 첫 번째 그 모노머를 만나서 요 R 라디칼이 M에 이제 adding이 되면은 그때 최초로 생기는 radical이 바로 이제 M1 radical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요 단계가 바로 개시 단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imary radical이 모노머에 adding돼서 M1 radical이 생긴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연쇄 반응으로 줄줄이 사탕같이 계속해서 이제 달라붙으면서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 단계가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뭐 운동장에 한 100명의 학생을 이제 위치를 시켜놓고 A 아무개 기준, 그 다음에 일렬 종대 이거죠, 바로. 그러니까 기준 하나 만드는데 그게 해당되는 과정이 바로 개시 단계입니다. 이게. 일단 기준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줄줄이 사탕으로 모노머들이 계속해서 이제 adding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propagation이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일단 M1 radical만 만들어 놓으면은 요게 기준점이 돼갖고 모노머들이 계속 붙는 겁니다. 일단은 M1 radical에 M이 계속 붙고 그러면 이제 M2 radical로 바뀌게 되겠죠. 사이즈가 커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M3, 그 다음에 계속해서 MN 플러스 1까지 계속해서 달라붙게 되는 거죠.
실험적으로 증명을 해보니 일단은 M2 radical에서 M3가 되건 뭐 MN에서 M 플러스를 되건 그 KP는 즉 고분자의 사이즈에 상관없이 거의 이제 independent 하다는 걸 이제 밝혀냈어요. 거의. 즉 고분자가 요렇게까지 자랄 때 속도나 요렇게 되는 속도, 요렇게 되는 속도, 즉 그 사이즈에 상관없이 propagation stage에 있어서의 rate는 거의 일정하다고 찾아냈고, 즉 결과적으로 M1 radical만 생성되면은 이 M1 radical의 모노머들이 계속 adding되는 그게 속도는 매 단계마다 거의 constant하게 똑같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rate expression이 아주 쉽게 표현이 되는 거죠. 즉 이 propagation의 rate expression은 요 단계에서의 propagation에 해당되는 rate constant, KP는 뭐든지 똑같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 단계에서의 예를 들어서 의존성은 바로 요 생성된 요 M radical, 그죠? 요 M 라디칼도 M1 라디칼이건 M2 라디칼이건 상관없이 일단은 고분자 체인의 모든 radical species의 농도, 요 M 라디칼로 표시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그 모노머의 concentration 곱으로 우리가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실험적으로 이제 이 요 propagation stage에 있어서의 일단은 그 rate constant KP도 다 이제 실험적으로 측정해 갖고 수치는 이제 10의 제곱에서 10의 4승 range, 요 정도의 range에 있는 걸로 이제 다 실험적으로 다 측정이 되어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요게 바로 이제 RP의 그 표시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이러한 시스템에서 모노머가 소모되는 rate라는 거는 일단은 여러분들 그 모노머가 소모되는 거는 초기 initiation stage에서 이 primary radical이 모노머의 initiation 될 때, 즉 요 단계에서도 모노머가 일부가 이제 소모가 되고요. 즉 RI step에서도, 즉 initiation step에서도 모노머가 소모가 되고, 하지만 대부분의 이제 그 모노머의 소비는 바로 이와 같이 propagation stage로 이렇게 표시될 수가 있는데, 전체적인 모노머의 consumption은 initiation stage와 propagation stage인데 initiation stage에서도 모노머가 이제 소모가 되지만 그거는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RP에 대비해서 RI는 아주 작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RI는 제로로 하고 rate of propagation, 즉 propagation 속도 요 RP가 바로 모노머의 소모되는 그 속도와 이제 같이 놓고 우리가 이제 kinetics를 유도를 합니다.
쫓아오시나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termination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서 일단은 그 propagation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요식, 그죠? RP는 요걸 명심하고요. Rate of propagation은 KP, propagation stage에서의 KP 곱하기 M radical 농도, 그 다음에 모노머 농도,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termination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은 initiator가 분해가 돼 갖고 primary radical이 생기고, 그 다음에 primary radical이 모노머, 첫 번째 모노머를 만나서 RM1 radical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모노머가 이제 adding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반응이 쭉쭉쭉 가는 겁니다. 요게 이제 propagation이군요. 요게 바로 이제 전개 과정 propagation이고, 요 상황에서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제 고분자들이 계속 자랍니다. 고분자들이 자라고 이제 고분자들이 자란 거에 이제 끝에는 이제 radical을 항상 같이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또 요런 고분자도 있고 또 이제 요런 고분자도 이제 있는 거죠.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이제 고분자 체인이 이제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이제 모노머가 전부 다 이제 일단 radical에 adding이 돼 갖고 이제 마지막에 가게 되면 이제 더 이상 adding 될 수 있는 모노머는 없게 되고 고분자 체인에는 이와 같이 radical을 다 이제 갖고 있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방법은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성장시킬 수 있는 모노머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분자가 radical을 갖고 있는 고분자가 가질 수 있는 운명은 바로 dead polymer가 되는 거죠. 이제 termination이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라디칼 중합 같은 경우에는 termination이 될 때 두 가지의 방법으로 termination이 돼요. 여러분들. 요거는 바로 이제 radical의 이제 특성인데, 일단 여러분들 그 라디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통 이제 X2라고 하는 분자를 X2라고 하는 분자, 요거는 보통 이제 X가 X로 이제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는데 요거를 cleavage를 하게 되면은 두 개의 radical이 이제 생성이 되는데, 그죠? 요게 바로 이제 cleavage에 의해서 radical이 생성인데 요 의미는 다시 요 X라는 radical하고 요 X라는 radical은 다시 이제 전자를 하나씩 내놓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sigma bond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즉 여기서 지금 보면은 뭐냐면은 요런 라디칼 끝단을 갖고 있는 고분자 체인과 또 요러한 라디칼 끝단을 갖고 있는 요러한 고분자 체인이 더 이상 성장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요 두 개의 그 라디칼 끝단을 갖고 있는 요런 고분자들이 서로 전자를 하나씩 하나씩 주면서 여기에 이제 sigma bond가 연결되고 같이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요런 고분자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요런 고분자가 같이 손을 잡고 라디칼로 손을 잡고 그 다음에 dead하는 거예요. 쫓아오시나요, 여러분? 요게 바로 이제 요 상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요게 지금 뭐냐면은 둘이 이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요런 고분자 사이즈가, 요거는 사이즈가 n이라고 하고 요거는 사이즈가 m이라고 하게 되면은 요 두 개가 손을 잡고 이제 dead를 했기 때문에 사이즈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즉 뭐냐면 하나의 고분자 체인의 사이즈는 n이고 또 다른 고분자의 사이즈는 이제 m인데 요게 같이 손을 잡고 이제 dead가 됐기 때문에, termination이 됐기 때문에 전체 사이즈는 n 플러스 m으로 증가를 하고 이렇게 이제 죽을 수가 있는 거죠. dead가 될 수가 있죠. 요럴 때 이제 라디칼 하나씩 하나씩 내놓으면서 이제 dead가 됐다. 요런 방식을 이제 커플링에 의한 이제 termination 또는 이제 한국말로는 결합 또는 커플링이라는 말 대신에 또 이제 combination이라는 말도 이제 종종 씁니다. 그래서 이제 커플링 또는 combination 양상에 따른 이제 termination 과정 요렇게도 이제 표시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은 라디칼이라는 거는 이게 조금 요런 termination 방법도 있고, 하지만은 또 이제 radical 체인 끝단이 이렇게 radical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radical을 버려버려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끝에 radical이 있을 경우에 요 radical을 버려버려요. 그런 방식이 있어요. 그거는 지금 여러분들 화학적으로 한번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요 상황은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 고분자 체인이 이렇게 돼 있고요. 끝에 이제 이렇게 이제 끝이 이제 이렇게 끝나는 radical chain이 있다고 할 때 여기서 이제 radical을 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요 radical이 요로 주고 그 다음에 요 H가 떨어져 나가면서 여기서 이제 요 전자 하나가 요로 주면서 요 H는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끝이 이제 CH, CH2로 이제 엔딩 되면서 radical을 버려버릴 수가 있어요. 요게 지금 chemistry 쪽으로 보면 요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MN radical인데 요 MN radical이 이렇게 radical을 버려서 MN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MN radical도 끝에 있는 radical을 버려버려요. 그래서 이제 MN으로 되고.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사이즈가 지금 doubling이 일어나는 거죠. 한 이제 증가를 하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각자의 분자로 이렇게 떨어져서 일단 termination이 되는 거예요. 즉 요거는 지금 반복하면은 요 stage의 termination은 두 개의 그 고분자 분자가 하나가 돼 갖고 이제 termination 되는 거고, 요거는 두 개의 분자가 각각 알아서 radical을 버려서 termination 돼 갖고 이제 두 개의 분자로 되는 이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요런 방식에 의한 그 termination을 disproportionation이라 그러고 한국말로는 불균등화 이제 정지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radical 그 중합에 있어서의 termination 그 양상은 크게 이와 같이 coupling에 의한 termination, 그 다음에 이제 disproportionation에 의한 termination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고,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그 KT termination stage에 있어서 요거에 따른 이제 rate expression에서의 요 KTC는 바로 coupling에 의한 termination에 해당되는 rate constant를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의 이제 KTD 같은 경우에서는 요거는 바로 disproportionation에 의한 termination 그 모드의 rate constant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radical 중합 같은 경우에서는 termination이 KT는 바로 요 KTC와 KTD가 다 같이 혼재해 있는 시스템에서의 termination mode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겁니다. 이게. 쫓아오시나요? 그래서 지금 요걸 보면은 일단 termination이 약간 복잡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그 termination에 있어서의 그 KT라는 거는 일단은 그 KTC와 KTD의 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rmination mode에 있어서의 그 요 KT에 대한 rate constant를 조사해 봤더니 10의 6승에서 한 10의 8승 range로 요런 그 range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은 이론과 실험적인 결과를 일단은 이제 쭉 이렇게 많은 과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왔고, 일단은 그 구체적으로 KTC하고 KTD는 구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요 KT라는 그 constant로 해갖고 이제 rate expression을 설명을 하는데, 보통 실험적으로 일단은 그 termination mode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그 M radical의 농도에 이제 square에 비례하게 되고요. 지금도 보면은 일반적으로 termination mode 같은 경우에서는 반드시 M radical하고 M radical 두 개의 분자가 이제 만나야지 이제 termination이 되는, 즉 bimolecular 이제 리액션에 의한 termination을 이제 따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그 M radical의 농도에 이제 제곱에 이제 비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ate constant KT, 그 다음에 실험적으로 보통 2를 곱한 이런 그 expression에 의해서 termination mode가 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termination이고요.